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이버 한자친구 엄진철입니다. 한자능력검정시험 일 급 일 일 학습으로 흉악할 흉에서 꾸짖을 힐까지 조합 한자를 통하여 한자를 쉽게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흉악할 흉자는 흉할 흉 플러스 어진 사람인 발이 조합이 된 글자죠. 활용단을 보면 도둑적을 쓰면 흉적 이럴 때 사용되죠. 오늘이 일 급 조합 한자 마지막 강의다 보니까 우리 학생들이 그럼 부수를 한번 맞춰보도록 합니다. 흉할 흉이 음을 냈기 때문에 부수는 뭐지요? 어진 사람인 발부수죠. 그러니까 부수는 뜻에서 찾으면 돼요. 그리고 음을 나타내고 있는 것이 부수인 경우에는 몇 프로 안 돼요. 쓰는 필수를 보면 흉할흉에 어진 사람인 발을 쓰면 됩니다. 그 다음 기쁠 흔자. 기쁠 흔자는 도끼근 플러스 하품 흠자가 조합이 된 글자죠. 활용단을 보면 쾌할 쾌를 쓰면 흔쾌 이럴 때 사용되죠. 뭐 흔쾌히 허락하다 뭐 이럴 때요. 부수는 뭐겠어요 우리 학생들? 도끼근과 하품음 중에서 흔이라는 음은 도끼근이 음을 내는 거죠. 도끼근이 흔이라는 음을. 그러니까 부수는 하품음 부수가 되는 거죠. 쓰는 필수를 보면 도끼근에 하품음자를 쓰면 됩니다. 그 다음 흔적 흔자. 흔적 흔자는 병들역 플러스 그칠간 또는 이 글자를 뭐 괴이름 간이라고도 하죠. 활용단을 보면 자취적을 쓰면 흔적 이럴 때 사용되죠. 요 흔적은의 부수는 뭘까요? 병들역일까요? 아니면 괴이름간일까요? 흔이라는 음은 요 간에서 음을 내는 거죠. 그러니까 부수는 병들역이 되는 거죠. 쓰는 필수를 보면 병들역에 괴이름간을 쓰면 됩니다. 그 다음 하품 흠자. 하품 흠자는 입을 크게 벌리고 하품하는 모양을 본뜬 상형문자죠. 요 하품은 또 우리가 노래에서 어, 부수 노래 때도 이미 배웠죠. 활용단을 보면 이지러질 결을 쓰면 흠결 이럴 때 사용되죠. 요 하품음 속에는 빠지다 라는 뜻도 갖고 있어요. 이지러지다, 빠지다. 부수는 부수 노래를 왜 하면 좋으냐면 한일 뚜루꾼에서 피리아까지 이백십사 자를 알고 있기 때문에 아, 하품음 노래에 나와. 그럼 제부수죠. 쉽게 이해할 수 있죠. 쓰는 필수를 보면 삐침, 편갈고리, 사람인을 쓰면 됩니다. 그 다음 보죠. 흠향할 흠자. 흠향할 흠자는 소리음 플러스 하품흠이 조합이 된 글자죠. 활용단을 보면 술, 잔치, 향을 쓰면 향흠 이럴 때 사용되죠. 요 흠향할 흠은 부수가 뭐겠어요, 우리 학생들? 흠이라는 음은 소리, 음이 흠이라는 음을 내는 거죠. 그러니까 부수는 당연히 하품 부수가 되는 거죠. 쓰는 필수를 보면 소리음에 하품 흠자를 쓰면 됩니다. 그 다음 흡족할 흡자. 흡족할 흡자는 물수 플러스 합할 합자가 조합이 된 글자죠. 활용단을 보면 넉넉할 족을 쓰면 흡족, 발족이 이럴 때는 이제 넉넉할 족 그러죠. 요 흡족할 흡은 부수가 뭘까요? 물수일까요? 아니면 합할합일까요? 흡이라는 음은 합할합이 흡이라는 음을 내는 거죠. 그러니까 부수는 물수 부수죠. 쓰는 필수를 보면 물수가 변형된 삼수변에 합할합을 쓰면 됩니다. 그 다음 흡사할 흡자. 흡사할 흡자는 마음심 플러스 합할합이 조합이 된 글자죠. 활용단을 보면 닮을 사를 싸면 닮은 사자를 쓰면 우리가 흡사하다 이럴 때 사용되죠. 부수는 요 합할합이 흡이라는 음을 내니까 마음심 부수겠죠. 쓰는 필수를 보면 마음심이 변형된 심방변에 합할 합자를 쓰면 됩니다. 그 다음 희생 희자. 희생희자는 소 플러스 복희 희자가 조합이 된 글자죠. 그러니까 답이 금방 나오죠. 부수는. 활용단을 보면 희생, 생을 쓰면 희생 이럴 때 사용되죠. 부수는 복희가 음을 내고 있다고 했으니까 소가 부수겠죠. 그러니까 희생이라는 말은 소라든가 요 위에 보면 양을 희생양으로, 그러니까 제물로 바쳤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제물로. 쓰는 필수를 보면 소변에 복희 희자를 쓰면 되죠. 그러니까 이 한자는 조학 한자로 한 획 한 획 쓰시면 아무리 복잡하고 획수가 많아도 어렵지가 않아요.
이제 저하고 이렇게 조합 한자 하다 보니까 한자를 보는 순간에 뭔가 조합이 보이죠, 이게. 우리 학생들이 퍼즐 하듯이 이 한자도 조립하고 분해하면 돼요. 그 다음 볼까요? 꾸짖을 힐자. 꾸짖을 힐자는 말씀은 플러스 길할 길자가 조합이 된 글자죠. 활용단을 보면 꾸짖을 책을 쓰면 힐책 이럴 때 사용되죠. 그러니까 힐이라는 음은 누가 냈을까요? 말씀원이 냈을까요? 아니면 길할 길이 냈을까요? 길할 길이 힐이라는 음을 낸 거죠. 그럼 부수는 말씀원이죠. 쓰는 필수를 보면 말씀원변에 길할 길자를 쓰면 됩니다. 오늘 배운 일 급 일일 학습 한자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흉악할 흉, 기쁘를. 제가 하루에 열여섯 글자씩 하다가 이렇게 몇 자 안 되니까 또 여유가 많네요. 흔적은 하품음, 흠향할 흠, 흡족할 흡, 물에 확 이렇게 젖듯이 흡족하다는 거죠. 그 다음에 흡사할 흡, 희생이 꾸짖을 힐. 우리 학생들이 일 급 조합 한자를 하다가 좀 부족한 점이 있으면 저희 일 급 동영상이 또 있죠. 어, 자원뿐만 아니라 어, 각 뭐 한자어, 유, 또 반의어, 유의어 이렇게 유형별로 돼 있는 동영상 강의를 또 보시면 아마 일 급을 취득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리라 봅니다. 그리고 공부를 하면서 제가 현장에서 가장 많이 느낀 것이 우리 학생들이 뭐 팔 급부터 일 급까지 하는 데 있어서 어렵다고 하는 학생들이 있는가 보면 또 쉽다고 하는데, 어렵다고 하는 학생들의 말을 가만히 들어보면 영어는 제가 쉽냐 어렵냐 물어보면 다 쉽다고 해요. 근데 한자는 왜 그런가 봤더니만 영어에, 영어 공부하는 거에 십분의 일만 하면 아마 한자도 너무 쉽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집에서 인터넷으로 이 강의를 듣고 있는 우리 학생들도 정자로 여러 번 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